여기부터는 한 부분 한 부분 짚으실 건데 6번 같은 파동에 대한 문제는 V, T 그리고 람다를 무조건 다 쓴 채로 나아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파악할 수 있는 걸 미리 다 써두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람다는 4고 즉 람다는 2, 그리고 이쪽 방향인데 처음으로 1.5m가 되는 방향이라고 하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면 t는 4겠죠? V는 1일 것이고요. 그러면 얘가 속력이 같으니까 t는 2일 것이고요. 1.5초일 때 1m에서 1.5초면 4분의 3t가 지나갔으니까 B변이는 1m가 아니죠. 간단하죠? 그냥 이렇게 쓴 뒤에다가 의도적으로 계속 빠르게 하려고 하면은 좋아요. 9번 같은 문제는 N 같은 거를 보기 좋게 가시화해서 쓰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여기서도 B가 전반사가 안 되니까 이 정도라고 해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A가 B보다 더 크고 세타2는 요게 요것도 경로를 표시하면 도움이 될 건데 덜 꺾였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됐고, 그러면 세타2가 더 작겠죠? 전반사하게 하려면 세타2를 증가시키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서 더 각이 작아질 거고요. 감소시켜야 되죠. 7번 보자면은 이거 그냥 다 운동량 부분은 그 취향에 따라 다르긴 한데 델타 P랑 FT를 다 표현하고 하거나 구하면서 그냥 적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 그냥 때에 따라 다르게 합니다. 그냥 일단 먼저 이걸 다 구해봐보죠. 20으로 같으니까 0.2만큼 변화했으니까 이거 4일 것이고 0.9만큼 변하고 20이니까 18만큼 변화했겠죠? 2 아니고 애초에 여기 3의 배수가 적혀져 있으니까 8배가 될 수가 없겠죠? 8은 2의 배수로만 엮여져 있으니까요. 방금 전에 디귿 선지를 고른 게 너무 직관적일 수도 있는데 이게 수능장에서 안 쓰다 이런 풀이 있으면 되게 위험해서 억지로 그 실무를 풀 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면은 좋아요. 18이니까 얘가 아무리 적어도 3이 곱해져야 돼 있을 건데 8배니까 절대로 이게 될 수가 없겠죠.
8번 같은 경우는 그 뭐 작용 반작용 이런 거 이용한 문제인데 그냥 다 힘을 표시해주면은 쉽게 됩니다. 음, P가 벽에 작용하는 힘은 얘가 당겨진 힘일 거고, 그렇게 한다면 가에서는 30, 10이면은 3, 1이 되고 여기도 표시를 하자면 3, 1이 되겠죠? 근데 얘가 떠받친 힘이 F0, 2F0니까 얘의 무게가 전체 무게가 1대 2일 것이고 그럼 1, 1이 될 수밖에 없죠. 작용 반작용 관계 전혀 아니고 F0는 20N이다. 맞죠? 질량은 C가 B 2배 아니고요. 간단하죠? 그냥 다 적어두면 되고, 굳이 여기서 보면은 그 A, C를 구했는데 B를 구하는 과정에서 굳이 수식을 안 쓰고 그냥 바로 정수를 때려박는 그런 것도 되게 속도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10번을 풀기 전에 11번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이건 굳이 빠르게 푸는 방법이 있을까 싶은데 S1이 닫혔다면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여기를 안 지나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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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식으로 될 거기 때문에 PN, PN 그리고 이쪽은 안 돼야 되니까 NP여야겠죠? 이쪽이 안 되니까 얘도 NP 이렇게 되겠네요. S2가 된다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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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D4가 빼고 모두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P0은 주로 양공이 흐르게 하는 거고, 이거 이미 배웠을 가능성이 높은데 PN이 만약 작동한다면은 주요 전하 운반자가 접합면으로 가까워지거든요. 이거 하나 알면은 속도가, 사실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되는 내용이긴 하죠. 그래서 S1 닫혀있고 S2는 연결되어 있을 때, 즉 이 상황에서 D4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P0에서 양공은 주전하 운반체이기 때문에 PN 접합면으로부터 가까워지죠. 사실 그냥 이거만 보고 바로 X 컷을 할 수 있었어야 됐죠. 아, 10번은 그냥 때려 맞추면 되는데, 요걸 V, 요걸 마이너스 2V라고 한다면 충돌 후에다가 5분의 1V가 되니까, 아, 그리고 얘 방향을 선택할 수 있는데 끝에다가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운동하는 거니까 B는 0이 안 될 것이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여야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속력은 충돌 후가 5분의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5분의 2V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일단은 MV는 1에 비례하고 P에 비례하고 M 더하기 3, M을 그냥 1로 칠게요. 곱하기 5분의 2 V는 마이너스 2P이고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5분의 2V 마이너스 5분의 6V는 마이너스 2P이고 그냥 다 플러스를 해볼게요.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면은 5분의 2MV는 5분의 4MV가 될 거고 5분의 4V가 될 거고 얘는 그냥 2M이 나오겠죠? 굳이 10번을 빠르게 풀 방법은 있나 싶긴 하네요. 결론적으로 여기 정리하자면은 6번에서 이거 3개 다 정하고 4분의 1t, 4분의 2t, 4분의 3t 이거 3개를 잘 이용해야 된다는 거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도 잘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의도적으로 빠르게 풀 수 있을 걸 연습하면 되죠. 7번에서는 뭐 굳이 팁이랄 게 있나 싶긴 하지만 여기서 3의 배수가 없다는 걸 체크하는 거, 그리고 8번 그냥 모든 힘 다 체크해가지고 표시하면 되고 그냥 정수꼴로 대입을 할 수 있다는 거, 9번은 굴절률을 눈에 보이게 표시하고 그 각도를 직접 조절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되게 실수를 할 가능성이 줄어들거든요. 11번에서는 이 전하 운반자 요거 체크해주고 뭐 이미 알겠지만 10번 그냥 열심히 해보십시오. 여기서 하나 팁이 있다면은 M 같은 거를 그냥 1로 두고 푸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러게 식이 좀 덜 헷갈려요.